안녕하세요. 신비한 실, 아, 슬준이네 귀신탐험입니다.
자, 말란 쫀쫀 슬라임.
자, 저희가 이, 저는 스마일 이거 투명한 슬라임하고 투빅 shaving foam하고
아, 말란, 아니.
여기 말랑쫀득한 찰떡 민트 슬라임,
말란 쫀득한 찰떡 소다 슬라임.
떡 소다 슬라임, 이거는 미리 뜯었어요.
<laughs>
여기 일단 안을 열어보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거를 한번 열어보서 만지도록 할게요.
오, 완전 저 하얀색 쓰고.
저, 제가 하얀색 만져볼게요.
아, 맛있겠다. 아, 맛 <laughs> 이 잘못 나네. 이거 맛, 어, 저,
어? 쫀득쫀득해요.
쫀득쫀득 맛, 좀, 아, 맛있다고 하네.
아, 너무 쫀득쫀득한데?
어, 너무 조, 너,
어, 어. <laughs> 댕댕한데?
댕댕합니다, 이거.
아, 이거 소다향이 난다고 써있는데 진짜 소다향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소상이 안 돼?
어, 잠깐만, 이거 나, 너, 나 너, 너무 좋은데?
난 슬라임 냄새는. 아, 이거 잘 산 거 같죠, 저.
제가 슬라임 만지는 거, 아래에서 슬라임 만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면 만들기! 네.
윤준씨 여기에서 슬라임 만지세요. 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좋고요. 바풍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까? 말까? 과연.
아, 한번 과연 그것만 한다.
오, 이거 좋네요.
<laughs> 저도 그렇게 해줄 수 있어요?
아, 아, 저요?
아, 이렇게 잡아주세요.
네, 잡아줄게요.
어, 뭐야, 민트가 왜 보여? <laughs> 저도 그렇게 잡았습니다. 여기서 만져야 되나? 아니, 초점 무엇? 아, 저희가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도 이거 최대한 많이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도 봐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없나? <laughs> 네, 어, 없어가지고 구독과 좋아요랑 많이 봐주세요.
<laughs> 없는데요?
그게 부탁입니다.
네.
힘들어도.
그리고 저희가 슬준이네 부계를 만들었습니다.
응.
그 계정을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거기에 게임 영상을 올릴 테니까 잘 봐주세요.
네.
거기 나눠서 올릴 테니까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자, 자, 일단 슬라임 만지는 거.
근데 잠깐만. 일단, 그, 아,
일단 지금까지 그 뭐더라? <laughs> 말랑쫀득한 찰떡 소다 슬라임 리뷰였습니다. 자, 이제 다시 넣어주고요.
만약에 민트 슬라임 안 만들면 안 되죠. 아, 잠깐만요. 조금, 조금만 만지고.
아, 만지고 있으셔도 됩니다.
네, 만, 조금만 만지.
제가 뜯고 있을게요, 그동안.
민트. 와우, 좀, 민트.
아, 근데 이렇게 뜯겨가지고 일단 뜯고 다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영상이니까 많이 봐주세요.
<laughs>
뭐, 어, 오!
오, 이건 민트색이네.
아, 나 민트색 할래. 또 하얀색!
어, 하얀색은 항상 있네요. 어, 하얀색 또 있어요. 하얀색 두 개 생겼어.
이니나.
하, 하얀색이 다 있나봐요.
네, 하얀색 다 있죠?
기온에 따라 손에 묻을 경우 activator를 사용해주세요. 어, 알겠어. 이번에 너가 이거 만져, 하얀색. 제가 이거 민트색 만지겠습니다.
어, 밀크야?
좀 다른데?
여기 똑같은 느낌이네요, 역시.
이거?
<laughs> 그래서 긴 설명 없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좀 만져줘.
아, 너무 느낌 좋아. 나 이런 슬라임을 만들고 싶었어. 약간 그런 유튜버들이 만드는 느낌처럼.
얘랑 얘랑 합치면 하늘색인 거 아시죠?
당연히 아실 거죠.
네, 당연히 아실 거죠. 색깔.
어, 섞어, 나중에 섞어볼게요. <laughs>
네, 지금 너무 아까워요, 이거 자꾸만. 글쩍글쩍.
이제 됐습니다.
<laughs> 자.
자, 이제 다시 넣어줄게요. 어, 솜이 날라갔어.
우와, 다르다.
솜이 다시 주워서 넣어주고.
밀크향? 토다향. 아, 저도?
어, 약간 근데 난 똑같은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음.
<laughs> 아니, 아니에요.
잠깐만, 저 만져볼래.
아니요.
네, 만지는.
어차피 느낌 똑같아요.
음, 그 좋구만. 오, 이거 잘 탄 거.
<laughs> 자, 뚜껑을 닫아줄게요.
뚜껑 어디 갔어?
여기 이게 밀크향.
이게 파란색. 음.
지금까지 여기 슬라임, 찰떡 슬라임 리뷰였습니다.
이제부터 누나 걸 한번 만져보세요.
찰떡 슬라임. 이게 윤준이 거였습니다. 세트로 샀어요, 색깔.
네. 그 왜 두 개 사냐고요?
자, 그리고 어? 어디 갔지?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이, 예언, 음, 음.
이렇게 하늘색까지 옆에다 쌓아놓습니다.
자, 이제 하나.
이 투명 슬라임하고 이 회분검이 있는데 <laughs> 제가 만져보니까 내가 제가 생각한 게 아니고 그냥 거의 슬라임이더라고요.
어, 왜? 거의 슬라임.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기 안에 섞겠습니다.
음.
일부러 투명 슬라임에 섞으려고 했습니다.
아, 자, 자. 아, 저도, 저도 이거 만지고, 조금만 만지고.
약간 그, 그 뭐였더라.
어, 이거 왜, 와.
과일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오, 느낌 좋은데요? 이거 왠지 그 토다랑 민트 그거 아닌가요? 왠지 그런, 어, 말 그거보다는.
그거보다 더 좋을걸요? 어, 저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왜요?
잠깐만요. 다시 넣고.
다시 넣고, 뚜껑은 이렇게.
아, 뭐야, 안 내려. <laughs> 아, 저는 그런 흘러내리는 시뮬레이션을 생각했는데 안 되고요, 역시.
안 내요.
자, 카메라 좀 아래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어떡해요?
<laughs> 들고요.
아니, 그냥 저 봐.
아니, 아니에요, 안 돼요, 아니에요. 지금 이거 넣을 거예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생크림 모양으로 만들어줘서 여기 안에 위에 올려줄게요. 이렇게 위에 올렸습니다. 자, 이윤주 씨 이렇게 좀 잡아주실 수 있어요?
왜? 네.
뒤에서 잡으셔도 돼요.
네.
네, 잡고 있을 테니까 조금 뒤에 가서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잡아, 잡아, 잡아주세요.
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이 정도면 되고요. 그냥 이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당, 윤주 씨는 영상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거.
아니, 영상으로 보시면은 <laughs> 어차피 저희는 자기 영상을 보기 때문에.
아, 어떤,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우와!
왜요? 만화 섞는 거 처음이지.
좋아. <laughs> 이런 거 섞는 거 너무 재밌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아파요.
아니, 아니, 너무 이상하게 잡으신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마블링으로 된 것 같아요. 이제 내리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저도 한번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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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망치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저도.
저도, 저도 하고 싶은데 어떤 느낌인지 또 이런 건데 이런 거.
잠깐, 이거 될까? 이거 될까? 과연 기포가 찰까? 당연히 차죠. 어, 근데 여러분, 어, 너무 펄, 인형가루 안 넣는데 약간 펄 있는, 펄처럼.
네.
아, 눈이 땡그레지네요.
네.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마블링이 아주. 자, 이제 모든 슬라임을 그냥 갖고 놀겠습니다.
아, 이, 이런, 이건 재미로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제 손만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어,
음. 오, 아, 나 만질래, 만질래. 이거는,
어, 기포 찼어, 아싸. 아, 향이 너무 좋아요.
음, 이것도,
이 향, 이게 향이 약간 그래요. 어, 음, 과일향 같아요. 색깔도 내가 일부러 좋아하는 민트색으로 샀는데. <laughs>
나, 나도 색깔 민트색으로 산 내 누나 좋아해요.
음, 저희가 아이스크림 친구들이 가서 샀는데 거기 밴드를 보고 미리 색깔을 정해놨다는 사실.
알아가 주시면 참! 근데 총 어디가 있어?
앞으로 거기 갈 때 밴드 보고 가야겠다. <laughs> 밴드에서 거기 막상 가면은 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으니까 밴드 보고 하고 싶은 거 고르자. <laughs>
라는 느낌이 납니다.
어, 밴드에서 어제 올라온 거에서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는 세-, 저는 shaving foam이 약간 그 뿌리는 것처럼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음, 여기에는 약간 슬라임 방식으로 돼 있었네요.
민트 초. 네.
다음에도 투명 슬라임 하나 사가지고 또 섞어보겠습니다.
와.
색소까지 넣어서. 색소 핑크색하고 그런 게 있어요, 집에. 자, 그럼 이제 안녕 할까요?
음. 아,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더. 휴식 시간.
<laughs>
오.
슬라임 소리를 감상합시다.
저 이거. 네. 저도 이거 만지고 싶은데 계속 만지잖아요.
자, 그리고 저희가 부계정에는 그걸 올리겠습니다.
우울.
그냥 슬, 말 없이 슬라임만 <laughs> 만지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하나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요. 저도 만지고 싶은데.
여기요.
고맙습니다.
전 이제 찰떡 슬라임 만들게요. 뭐야, 뚜껑이. <laughs>
오. 오.
완전 파래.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와.
너무 파래. <laughs> 아, 너무 좋아, 느낌이.
와, 좋다. 와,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나도 너무 좋은데?
와, 이거 잘했다.
사기 잘했다! <laughs> 오늘의 교훈.
이거 반을.
밴드에서 보고 사자. <laughs>
<laughs> 아, 밴드에서 보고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밴드에 너무 좋은 게 많이 올라와 있어.
맞아요. 오!
품절이 안 돼서 좋았다.
사랑해요. <laughs> 여러분, 사랑해요.
잠깐만요. 저도 하트 만들게요.
하트잖아요. 하트.
아, 여러분 오늘
어, 하트인지 모르겠지만 하트 같지 않은 하트.
<laughs> 어, 이거 잘 늘어나. 어, 이거 잘, 이, 이것 좀 만져보자, 진짜. 이 느낌이고, 이 느낌이야, 이거. 와, 좋네?
자, 그럼 여기에서 안녕하고 부계정에다가 슬라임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올린다고?
<laughs> 슬라임만 만지는 소리 없이 슬라임만 만, 슬라임 소리만 들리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부계정에다.
안녕!